하려고 하는 거야. 그냥 암기해도 상관없어. <laughs> 암기해도 상관없는데 이해를 해봐, 일단. 여기까지 이해되잖아. 그러면 이제 이게 나와 있네. 그러면 또 이제 또 뭐야? 또 내가 여기를 연조립제법이라고 하는 건 연속이야, 연속. 그렇잖아. 이걸 내가 한 번 더 조립법을 쓰는 거야. 그러면 이제 이놈이 날라갔지. 이거 구했지. 그럼 x-2로 나누니까 실제로 이거는 뭐가 돼버린 거야? A의 x-2의 제곱이고 b의 x-2고 그 다음에 c가 되겠지. 왜냐면 x-로 나눴으니까 나눴다고 생각을 해버려. 그러면 나는 이제 이 식을 또 2로 나눈 거잖아. 그럼 그때 나머지는 얼마가 되는 거야? C야. 이해되나? 그럼 봐. 여기서 나눠볼게. 4지. 그럼 여긴 8이지. 그럼 11인가? 뭐 이렇게 커 숫자가. 틀린 거 없지? 어차피 2니까. 그럼 여기는 얼마야? 22잖아. 그럼 얼마야? 21 아니야 이게? 그럼 이 21이 뭐가 되는 거야? 21이 뭐가 된다? 이 C가 되는 거야 이렇게. 이해되나? 그리고 한 번 더. 한 번 더 하면 이제 뭐야? 여기서 2로 해. 그럼 여기가 4지. 그 다음에 여기는 8이지. 그럼 여기 19인가? 하여튼 그럼 이 19는 뭐가 되는 거야? 이게 B가 되는 거고 이게 A가 되는 거야. 그래서 연조립제법은 그냥 너희가 그냥 암기해도 상관없어. 이거 가지고 뭐 응용해서 내지 않으니까. 알겠지? 어떤 논리가 없어. 그냥 물어봐 그냥. 이렇게 물어봐. 이놈을 이건데 여기서 이 A, B, C, D의 계수를 구하라고 나와 그냥. 근데 이건 항등식이야. 그러니까 이거 말고 다른 방법으로 풀 수 있는 방법이 있어. 근데 여기서 연조립제법으로 푸는 게 제일 빨라. 알겠니? 연조립제법의 의미를 이해하면 되잖아. 이 D라고 하는 게, 이 1이라고 하는 게 D랑 같다. 그 다음에 여기 있는 2라고 하는, 21이라고 하는 게 C랑 같다. 여기 뭐야? 하여튼 같다라고 하는 거. 그 문제를 풀자. 거기 있지? 지금 봐봐. 예제 8번. 예제 8번을 보면 이거 좀 잘 기억해도 어차피 나중에 또 설명할 거야, 선생님 이거. 나머지 의미에서 문제 풀 때 이야기할 거니까. 예제 8번 보자. 자, 8번을 보면 어떻게 돼 있어, 지금? X의 세제곱 마이너스 4x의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5. 자, 이게 a의 x 마이너스 2의 세제곱, 그 다음에 b의, 아유, 잘리면 안 돼. X 마이너스 2의 제곱, 그 다음에 c의 x 마이너스 2 플러스 얼마? D지, 이렇게. 그럼 여기서 이게 항등식일 때 조립제법을 이용해서 ABCD의 값을 구하래. 그렇잖아? 그럼 너희가 이제 거기 읽어보면 돼. 책 읽어보면, 아, 이거는 무슨 문제야? 이제 이야기했잖아. X-알파의 내림차 순으로 정리된 식은 조립제법을 연이어 계산해서, 즉 연조립제법을 이용을 해서 그 각각의 계수 A, B, C, D의 값을 구할 수 있다는 거야, 지금. 결론만 이해도 돼? 자, 그럼 봐. 1, 마이너스 4, 그다음에 마이너스 2, 5지. 이해되나 이렇게?
그 다음에 뭐 x-2의 세제곱이니까 x-2잖아. b 1. 그 다음에 여기는 2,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 마이너스 6. 그 다음에 마이너스 12. 맞지? 얼마야? 마이너스 7인 거네. 자, 이 마이너스 7이 얼마야? 마이너스 7이 뭐야? D 아니야, D? 이게 D라고 그냥. 됐지? 이렇게 이해하면 돼, 그냥. 받아들여, 그냥. 그 다음에 또 한 번 더 써. 더 써서 2, 여기 1, 2, 0이지. 0이지. 그럼 마이너스 6인가 이렇게? 그럼 이게 마이너스 6이 뭐가 되는 거야? C가 되는 거야, 이렇게. 맞지? 이해되지? 1 쓰고 2, 0. 틀린 거 없지? 0. 그 다음에 이거 하면 이제 마이너스 6이니까 이 C가 뭐가 된다? 마이너스 6이다. 그 다음에 한 번 더 조립제법을 여기는 얼마? 1. 그 다음에 여기는 2. 이제 이렇게? 되나? 그럼 이게 이제 뭐가 된다? 2가 B가 되는 거고 이게 뭐가 된다? A가 된다는 거야. 됐지? 이거 그냥 이거 받아들이면 돼, 이거는. 연조립제법을. 아까 선생님이 원리를 이야기를 했지만, 그러니까 조립제법을 썼을 때 이거를 x-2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d인 거니까. 그럼 이걸 이놈을 x-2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마이너스 7이야. 근데 그 7은 이 7, d랑 같다는 얘기지. 됐지? 이것만 이해하면 되잖아. 그렇게 해서 쭉 쓰는 거. 즉 연조립제법을 이용을 해서, 그러니까 이런 문제가 나오면 연조립제법을 쓰면 돼. x-알파에 대한 내림차순으로 정리된 식은 연조립제법을 써서 어떻게 그 각각 계수를 구할 수 있다. 그것만 알면 돼. 그러면 8-1번? 그냥 8-1번은 너희가 한번 해볼래 지금? 연조립제법이니까. 일단 하고, 그 다음에 기본 다지기 문제는 그 숙제로 해야 되는데, 일단은 풀어줄 것만 더 풀어주고 하나 문제만 풀어야 되겠다. 일단은 빨리 해봐. 1분 줄게. 쉬우니까. 자, 몇 페이지 뭐냐면 75페이지 2-6번. 자, 별표 쳐야 되겠지. 76페이지에 쌤이 이제 이런 것들을 해석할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75페이지. 75페이지에 2-6번. 그치? 자, 일단 x의 세제곱의 계수가 1이라고 돼 있지. 일단 x의 세제곱의 계수가 1이라고 돼 있고, 그 다음에 3차식, 그 다음에 3차식 px에 대해서 p의 2분의 1, 그 다음에 p의 3분의 1, 그 다음에 p의 얼마? 4분의 1이 0이래. 이런 걸 보고 너희가 딱딱 떠올라야 되는 거야 지금. 첫 번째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px를 x-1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래. 자, 이거 이제 어떻게 해석해야 돼?
한번 이야기한 적 있어, 선생님이. 그치? 자, 봐라. X의 세제곱의 계수가 1이야. 됐니, 여기까지? 그럼 3차식이지, 당연히 px가. 그치? 그리고 이걸 해석해야 되는 거잖아. 이걸 빨리 해석해봐. P 2분의 1, P 3분의 1, P 4분의 1이 0이야. 자, 이거 어떻게 해석할래? 이게 어떤 의미야? 빨리 해석해봐. 어떻게 해석해야 돼? 인수정리, 나머지 정리 생각해봐. 이 의미를 생각해봐. 자, 봐봐. 이걸 첫 번째 여기서 써볼게, 선생님이. 자, P에 2분의 1이 0이라는 이야기는 어떻게 해석할 수 있어? Px를 x-2분의 1로 나눈 나머지가 얼마라는 이야기야? 0이라는 이야기 아니야? 맞지? 그럼 결론을 이야기하면 뭐냐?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잖아. 나머지 정리, 즉 인수정리가 돼버리는 거잖아. 나머지가 0이니까. 그치? 그러면 px는 x-2분의 2를 뭐로 갖는다? 인수로 갖고 있다는 이야기잖아. 인수로 갖고 있다는 이야기 아니야? 끝났네, 그러면. 그치? P 2분의 1이 0이라는 이야기는 px는 x-2분의 1을 인수로 갖고 있다는 이야기야. 그러면 p 3분의 1이 0이라는 이야기는 px는 3분의 x-3분의 1을 인수로 갖고 있다는 이야기지. 그 다음에 p 4분의 1이 0이야. 그러면 px는 x-4분의 1을 인수로 갖고 있다는 얘기잖아. 그리고 최고차항 계수가 뭐야? 최고차항 계수 1이라고 1. 1. 고로 나는 fx를 어떻게 쓸 수 있냐? 이렇게 쓸 수 있어야 돼. 이걸 보고. 잘 나와, 이거 시험에. 알겠지? 응용에서 나오긴 하겠지만. 그럼 px라고 하는 게 지금 봐봐. 최고차가 1이야. 3차야, 3차. 3차인데 이걸 보고 아, x-2분의 1을 인수로 갖고 있다. 이걸 보고 px-3분의 1을 인수로 갖고 있네. 그 다음에 p4분의 1이 0이라는 걸 보고 x-4분의 1을 뭐로 간다? 인수로 갖고 있다는 이야기야, 지금. 이거 아니야? 그리고 최고차가 1이니까 여기 1이라는 얘기지. 1, 1. 쓰다 많아. 그치? 이런 거 보고 이렇게 쓸 수 있어야 돼. 잘 봐. 최고차항 계수가 1이고 이거 이렇게 쓸 수 있다. 그 다음에 이제 뭐야? 이거 구하는 거잖아. Px를 x-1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면 x 대신 뭘 대입하면 돼? 1 대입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뭘 구하는 얘기야, 결국은? P1의 값을 구하는 얘기잖아. P1. P1의 값을 구하는 얘기 맞지? Px를 x-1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는 얘기는 P1의 값을 구하는 얘기잖아. 맞지? 그럼 x 대신 뭘 대입해? X 대신 1 대입해. 여기는 P1이잖아.
그치? P를 구하면 돼. P 1. 그럼 여기 1 대입하면 1에서 2분의 1 빼니까 2분의 1. 1에서 3분의 1 빼니까 3분의 2. 맞지? 그 다음에 여기는 1에서 4분의 1 빼니까 4분의 얼마? 3. 그럼 답이 얼마야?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니까 답은 얼마? 4분의 1이라는 얘기지. 이렇게. 즉 px를 x-1로 나눈 나머지는 얼마가 된다? 4분의 1이 된다는 얘기잖아. 이런 식으로 나온다는 얘기야. 알겠지? 그러니까 실제로 이거는 학교 시험에 나올 수 있는 거야, 이런 거는. 근데 이제 이런 거를 이해해야 돼. 자꾸자꾸. 계속 이야기하잖아. 생각해봐. 나머지 정리 배우고 인수정리 배운 이유가 뭐야? 인수정리를 배운 이야기는 P의 2분의 1이 0이라는 이야기는 <laughs> 계속 이야기했잖아, 아까 선생님이. 그치? 인수로 갖고 있다는 이야기잖아. 이거를 뭐 표현을 해서 네 가지 표현으로 막 돼 있었지? 선생님이 중요하다고 했었잖아. 그런 거 보고 이제 이해하면 돼. 중요하니까 선생님이 그건 풀어주는 거야, 지금 2-6번 같은 경우에는. 그치? 그 다음에 2-10번 같은 경우는 연조립제법 쓰면 되는 거네, 지금. 금방 이야기했던 거니까. 와, 그리고 좀 어려운 문제들도 있긴 하네, 실력 따지기에서. 그 다음에 인수분해. 지금 시간이 몇 시야? 47분이네. 아, 좀 애매하긴 하다. 어떡하지? 인수분해는 다음 시간에 할까? 문제를 좀 더 풀어줄까, 그러면? 일단은, 자, 그럼 좋아. 문제를 거기서 풀자. 그래서 어떤 걸 풀까, 그러면 좀 어려운 거 좀 풀어줄게. 앞부분은 너희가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고, 하나만 더 풀고 끝내줄게. 알겠지? 뭘 해볼까? 어려운데? 뭘 해야 좋지? 7번도 아까 우리가 계속 다 풀었던 거고. 좋아, 그러면 2-9번 하나만 풀자. 2-9번 하나 풀게. 뭐 어려운 건 아니야. 알겠지? 그리고 라이트 센으로 선생님 숙제를 좀 내줄 테니까. 라이트 센을. 그리고 이제 될 수 있으면 좀 진도 나가고, 하여튼 월요일은 될 수 있으면 테스트? 오늘처럼 그런 식으로 좀 너희 배운 내용에 대해서 확인할 수 있는 걸로 해서 좀 그렇게 할까 싶긴 해. 당분간은 근데 진도 나가긴 해야 될 것 같고. 그래도 너희가 점검하는 것도 필요하잖아, 지금. 계속 진도 나가면은 이게 아는지 모르는지 모르니까. 일단은 자, 2- 몇 번이야? 9번? 2-9번만 할게. 9번. 인수분해부터 다음 시간에 할 거야. 인수분해도 선생님한테 좀 정리 잘 해서 너희한테 설명해 줄 테니까. 자, 2-9번을 보면 다항식 첫 번째 다항식 fx를 x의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6. 자, 이거로 나눴을 때의 나머지가 4x 마이너스 3이다 라고 돼 있네. 됐지? 그 다음에 이제 뭘 물어본 거냐면, 뭐 이거 식으로 나타낼 수 있잖아. 일단 그럼 식으로 나타내버릴까 그냥? 나타내자 그러면 fx 어떻게? 자, fx를 이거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돼? 3, 2 이렇게 되나? 그치? 그럼 이거는 x-2 그 다음에 x 플러스 3으로 할 수 있잖아, 이렇게. 그 다음에 몫을 뭐라고 쓸까? qx. 그 다음에 나머지는 4x-3. 자, 이렇게 쓸 수 있는 건 당연한 거지. Fx를 이걸로 나눴을 때 몫이 qx인 거고 나머지가 4x-3인 거니까. 됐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식이 이제 뭐냐면 뭘 물어본 거야 지금. 자, x 곱하기 f에 x-1. 자, 이거를 뭐로 나눴을 때? x-3으로 나눴을 때 뭘 구하래? 나머지 구하래. 그럼 뭐냐 이거는? 뭘 구하는 거야? 3 대입하면 3 곱하기 f2의 값 구하라는 이야기 아니야? 너무 쉽네? <laughs> 자, 이걸 x 곱하기 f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으로 나눠 나머지는 x 대신에 뭘 대입하면 되는 거야? 3 대입하면 되잖아. 그치? 3 대입하면 되는 거지 지금? 그럼 여기다 3 대입하면 되는 거니까 우리가 나머지는 뭘 구하면 돼? 나머지는 여기서 나머지는 x 대신에 3을 대입한다. 는 0이니까. 그럼 여기는 3 곱하기 얼마? f에 2를 구하면 되는 거네. 3 곱하기 f2 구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f2 값만 구하면 되는 거지. 맞지? 그럼 f2는 어디서 구하면 돼? 야, 이게 항등식이니까 1번에서 지금 봐봐. 여기서 어떻게 할 수 있어? 항등식이니까 내가 뭘 구하고 싶어? F2 구하고 싶잖아. 그럼 x 대신에 뭘 대입하면 돼? 2 대입하면 되는 거네. X 대신 여기다 2 대입해봐. 이 식에다가. 어떻게 돼? F2지. 나 2 대입해버리면 싸그리 뭐가 돼? 여기 0이잖아. 2 대입하면 4 곱하기 2, 8에서 3 빼니까 얼마야? 5네. F2가 5야. 답 끝났네. 너무 쉬운데 이거? 그럼 3 곱하기 F2니까 얼마? 3 곱하기 얼마? F2가 얼마? 5잖아. 그럼 답은 얼마? 15겠네. 이렇게. 그치? 그냥 써내려가면서 문제를 생각하면 되잖아. 그렇게 어렵지 않네 생각보다. 그렇게 이제 하면 되는 거고. 하여튼 2-8번까지 할까? 끝까지 해야 될 것 같은데 시간이. <laughs> 금방. 왜? 인상 쓰지 말고. 자, <laughs> 자 2-8번까지만 할게. 자, 2-8번. 2-8번이면 일단은 뭐 빨리 할게. 자, fx가 뭐로 나눠 떨어진다. 그냥 식으로 써버릴게. X의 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으로 나눠 떨어진대. 그러면 여기 우리가 이렇게 쓸 수 있지 않냐? 이렇게? 나눠 떨어진다? 맞지? 이 의미가 어떤 의미야? Fx는 x의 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으로 나눴을 때 나눠 떨어진다는 거 이렇게 표현할 수 있잖아. 그럼 여기 인수분해 되나? x 마이너스 3, 그 다음에 여기는 x 플러스 1, 그 다음에 qx로 쓸 수 있죠, 이렇게. 그냥 쌤이 지금 문제 다 써놓고 해야 되는데 그냥 막 해석해버리는 거야. 그럼 이거는 딱 봐도 뭐야? 여기다 x 대신에 뭘 대입해? 3 대입해. 그럼 f3이 얼마?
0이란 이야기고, 또 뭐? X 대신에 뭘 대입하면? 마이너스 1 대입하면? 그럼 f의 마이너스 1도 뭐야? 둘 다 0이란 이야기지? 이렇게. 이렇게 쓸 수 있냐? 자, fx가 이걸로 나눠 떨어지는 거니까. 근데 이놈이 이렇게 인수분해 돼. 그럼 결국 여기다 3 대입한 거랑 여기다 마이너스 1 대입한 게 둘 다 0이야. 그치? 이해되나? 그러니까 결론은 이거야 지금. F3하고 f의 마이너스 1이 얼마라는 이야기야? 0이라는 이야기야. 이게 주어진 거잖아 지금 이 식에서. 되나? 좋아. 그 다음 이제, 그 다음에 뭐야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이게 우리가 첫 번째로 하자. 주어진 조건이고, 두 번째 식은 그러니까 fx-4가 x-1로 나눠 떨어진대. 이제 이 정도는 빨리 할 수 있잖아. x 대신에 뭘 대입한 거? 여기다가 1 대입한 게 뭐란 얘기야? 0이란 얘기인가? 자, fx-4는 x-1로 나눠 떨어진다라고 했으니까 x 대신에 1 대입하면 0이어야 되니까 f1 f1-4가 0인 거야. 그럼 고로 뭐 f1이 얼마란 얘기야? 그럼 4란 얘기네. 이렇게 이것도 주어진 거네. 이렇게 다 써 이제 주어진 조건을. 그 다음에 이제 뭐야? Last 이걸 물어보는 거네 지금. 자, fx 플러스 1은 뭐로 나눴을 때? X의 제곱 마이너스 1로 나눴을 때 되니? 그럼 여기 목수 뭐야? qx 됐지? 2차로 나눴으니까 나머지 몇 차? 1차로 쓰면 되잖아. Ax 플러스 b로 쓰면 되는 거네 이렇게. 그래 안 그래? 되나? 그치? 그래 안 그래? 됐네. 어. <laughs> 자, 된 거야 된 거. 그러면 야, A하고 B를 구하려면 뭘 대입하면 돼 여기다가? 이게 인수분해가 이렇게 되잖아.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그럼 X 대신에 1 대입하고 마이너스 1 대입하면 A, B가 구해지는 거네. 근데 봐라, 여기 있잖아. F 마이너스 1이 0 있지. 그 다음에 또 뭐야? F1이 4가 있으니까 이놈 두 개 대입하면 된다는 얘기 아니야? 이거 두 개 대입하면 된다는 얘기지? 그치?
네.
해석 되니? 자, 좋아.
네.
여기서 이렇게 해서 자, x 대신에 1 대입해봐. 여기다가 그거 얼마야? F1 더하기 1이지. 그럼 여기는 0이지. 1 대입하면 a 플러스 b인가? 되냐? F1이 얼마? 4야? 그럼 이게 4야, 4. 그럼 고로 a 더하기 b가 얼마가 나와? 5가 나오네. 하나 나왔고. 그 다음에 빨간색으로 할게. 끝, 진짜 끝이야. 자, x 대신에 이제 뭘 대입해? 마이너스 1 대입해. 마이너스 1 대입하면 되나? 여기다 마이너스 1 대입하는 거야? 그럼 마이너스 1 대입하면 f의 마이너스 1 플러스 얼마? 1이지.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1 대입하면 마이너스 a 플러스 b 아니야 이렇게? 어? 그 다음에 여기서 뭐야? f의 마이너스 1 얼마야? 0이잖아, 0. 그럼 이게 0이야. 0. 그럼 고로 뭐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얼마가 돼? 1이 되는 거네.
그럼 이거 두 개 연립하면 a 플러스 b가 5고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1이니까 더해. 그럼 2b가 6이니까 b는 얼마? B는 3. 맞아? B가 3이면 a는 얼마? 2. 끝났네. 이거네. 그치? 나머지는 어떻게 돼? 나머지는 지금 이거니까 나머지는 2x 플러스 얼마야? 3이 나머지라는 이야기잖아. 됐지? 이렇게 하면 되네. 아, 별거 없어 지금. 그러니까 그냥 대입하고 그냥 하면 되는 거니까 이렇게 하면 되겠네. 하여튼 일단 숙제는 어디까지 하면 될까? 너희가 라이트센을, 아, 이것도 진짜 뭐야 이거 라이트센 얼마 안 되네 또. 뭐야, 인수분해가 벌써 나와버려 여기서?
아싸.
신기하네 이거. 30페이지밖에 안 돼? 어떡하지? 일단 30페이지까지 풀어오는 걸로 하자. 어? 얼마 안 돼. 숙제가 너무 적은데 이거?
아싸.
뭐야, 어떻게 하지?
헐.
바이블도 좀 뭐 복습해와. 바이블 복습하고 그 다음에 라이트센 30페이지까지밖에 안 되네.